우리는 인생을 흔히 마라톤에 비유합니다. 인생의 긴 여정과 어려움이 백 미터 달리기보단 마라톤과 더 비슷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어, 너무 힘들어서 포기할까 하는 순간들도 있고요. 여러 고비 끝에 그 결승점에 도달하게 되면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그 쾌감도 맛보게 됩니다. 그래서일까요? 우리네 인생과 참 많이 닮아있는 마라톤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지난 일요일 미세먼지도 이겨내고 열심히 달리는 사람들, 제십팔 회 인천국제 하프마라톤 대회에서 만나봤습니다. 김진희 씨와 함께 가보시죠.
삼월 이십오일 아침 여덟 시 인천국제하프마라톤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만여 명의 참가자가 모였습니다. 인천 문학 월드컵 경기장에 운집했는데요. 참고로 마라톤 풀코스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죠. 엘리트 코스부터 하프 코스, 십 킬로미터 코스, 그리고 오 킬로미터 코스로 나뉘어져 있었는데요. 여덟 시 삼십 분이 되자 주 경기장에서는 모두 잔디에 모여 몸풀기 스트레칭을 시작했습니다. 다소 쌀쌀한 아침에 야외에서 뛰는 만큼 근육이 놀라지 않도록 꼼꼼하게 몸을 풀어보고요. 또 경쾌한 음악에 동작을 한 번 더 반복해봅니다. 마라톤 대회는 경쟁을 위한 대회라기보다는 모두가 함께 즐기는 축제란 생각이 들 만큼 많은 시민들이 행복한 표정으로 이 시간을 즐기고 있었는데요. 경기 전 우리 참가자들의 각오도 들어봐야 되겠죠?
네, 오늘 혹시 어디서 나오셨어요?
우리 나달리 싱싱이요.
나달리 싱싱 마라톤 동호회에서 나오셨는데 보니까 텐트도 있고 오늘 아침 일찍 나오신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몇 시에 나오셨어요?
여섯 시 반이요. 아니, 이제 자리 잡으려고. 우리가 이게 여기가 명당인데, 우리가 여기가 명당인데 우리가 이거 뺏겨가지고.
마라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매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한계의 극복이죠. 자신과의 싸움, 자기 자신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계기도 되고, 그 동호회 상호 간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는.
아, 그냥 인천 지나가다가 붙어 있는 거 보고서 참가하게 됐어요. 처음이에요. 그냥 완주만 하자 <laughs> 이런 느낌으로 왔어요.
매년 있다는 거 알고 왔는데요. 즐기는 마음으로 일 등 하면 좋고. <laughs> 네, 오늘 십 킬로미터 완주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완주해야죠.
도전해서 승리한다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
오늘 어떻게 자신 있으세요?
예, 자신 있습니다. 화이팅!
인천국제하프마라톤 대회는 누구나 함께할 수 있는 마라톤 대회입니다. 이날 장애인들도 함께했는데요. 휠체어를 밀어주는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이 인 일 조로 오 킬로미터를 함께 도전했습니다.
장애인 총연합회에서 함께하게 되었고요. 우리 인천 뇌병변 복지협회 회원님들과 함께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총 몇 분 함께 하세요?
열두 분 참석했습니다. 오 킬로미터 하는데요. 우리 휠체어 장애인들까지 같이 오셨습니다. 까지 완주하겠습니다. 그냥 완주하는 거예요. 목표, 목표로 완주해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이제 아홉 시가 되자 엘리트 코스부터 하프 코스, 십 킬로미터 코스, 그리고 오 킬로미터 코스까지 순차적으로 출발을 준비하는데요. 엘리트 코스의 선수들이 출발을 하고요. 이제 일반 선수들이 준비를 합니다. 함께 카운트다운을 외치고 모두 화이팅을 외치며 행복한 레이스는 시작됐습니다. 빼곡하게 출발선 앞에선 마라톤을 시작한 참가자들의 모습, 전광판으로 보였는데요. 그야말로 장관이었습니다. 사십 분 남짓 지나자 십 킬로미터를 완주하고 일찌감치 도착한 시민 선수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땀이 범벅이 되고 숨이 차올랐지만 표정만은 아주 밝아 보였습니다.
어, 뛰고 나면 좋아요. 뛸 때는 많이 힘든데 뛰고 나면 기분 좋습니다.
사모님이 배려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네. 여기는 부부가 최고수입니다. <laughs> 좋은 호르몬도 분배되는 것 같고 상쾌하고 성취감이나 만족감도 있어서 그래서 계속 뛰는 것 같아요. 한 번도 안, 하시, 안 해보신 분들은 뭐 집 앞에서 조금씩 뛰시다가 지금같이 뭐 십 킬로미터나 오 킬로미터 짧은 거리 즐겁게 달릴 수 있으면 누구나 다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힘들어요.
십 킬로미터 하신 거죠?
예? 예, 예, 예.
십 킬로미터 하신 거죠?
아, 예. 마지막에 언덕이 너무 힘들었어요. 올라오.
힘든 만큼은 또 완주하면 또 보람이 있고 또 재밌게 잘 뛴 것 같아요.
네. 또 출전할 계획 있으세요?
네, 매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천국제하프마라톤 대회에서 가장 많이 들려온 단어, 바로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화이팅을 외치며 도전한 참가자들의 용기, 그리고 한계를 넘어서 끝까지 완주한 끈기, 비록 완주하지 못했더라도 색다른 추억을 만든 소중한 시간까지 마라톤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인천의 발견, 지금까지 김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누군가를 밟고 일어서야 하는 경쟁사회에 살고 있는 우리지만 정작 나 자신과의 싸움에선 번번이 지고 맙니다. 내일 하면 되지, 나중에도 될 거야, 뭐 이런저런 변명들로 말이죠. 근데 원래 나 자신과의 싸움이 가장 힘들다고 하죠. 한계를 넘어서 도전하는 사람들, 묵묵히 뛰면서 그걸 증명해내는 사람들. 제십팔 회 인천국제 하프마라톤대회 김진희 씨와 함께 다녀왔습니다.